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우리 심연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아우, 이 심연 이벤트에 정말 좋은 타워가 굉장히 많았죠. 이걸 위해서 여러분들 <laughs> 스테이지를 열심히 깨셔야 되는데, 어, 다른 건 다 뭐 그렇게까지 어렵다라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요 아귀판 낚시꾼의 울타리네요. 낚시꾼의 울타리라는 이 판은 보스 거리가 짧은 편이어가지고 어려움이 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제 옆에 지금 우리 베프님 나와 계십니다. 베프님 안녕. 말씀 안 하실 거예요, 베프님? 네, 베프님 이러시다가 갑자기 끼어 드실 거예요. 아, 이번 공략에 사용할 유닛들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여러분 펫! 여러분 펫이 어, 일단 요 추가 타워 설치가 최소 세 개 이상 되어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어, 저는 지금 다른 펫은 착용하지 않겠지만 공격력 업그레이드 펫도 있으신 분은 꼭 착용을 해주세요. 여기는 공격력이 꽤 중요한 판이어서 우리 은신처 개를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왜 은신처 개인가요?
소라게잖아요, 소라게.
그러, 그러면 소라게라고 하지?
집게. 그 구글 번역기한테 왜 이렇게 번역했냐고 한번 물어보세요. 그게 무슨 소용이야. 그래봤자 업데이트 늦게 할 건데. <laughs> 업데이트나 빨리 했으면 좋겠다, 그죠? 그 다음에 불뱀 데려갈게요. 불뱀, 사이버 두개골 초반 타워로 데려갈게요. 그리고 검투사 드래곤, 가장 쉽게 많이 구하시는 요 지구뱀 데려갈게요. 있으신 분 오크타워 가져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메두사 있으신 분 메두사 가져가시면 훨씬 더 안정적이겠죠? 노멀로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먼저 사이버 두개골을 이렇게 앞에다 지어야 돼요. 그래서 빨리빨리 개들이 들어오면 빨리빨리 때려가지고 이렇게 쭉쭉 새로새로 짓습니다. <laughs> 여기다가 마구 짓습니다. 그래서 사이버 두개골 가져오실 때 어, 랭크를 무조건 범위가 늘어나는 애를 데리고 오세요. 범위가 늘어나면 쉽게 여기는 대응이 됩니다.
사이버 두개골이다. 난 쓴 적 없는 애.
사이버 두개골 써보시지 않았어요?
저 안 썼는데요, 한 번도?
아, 테라타이탄 있어가지고. <laughs> 네.
네, 갖고만 있어요.
그래도 이게 구할 수 있는 스타트 타워 중에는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요거 불뱀 지어볼게요. 보니까 보스가 이쪽에선 잘 안 나오고 여기 가운데서 나올 때가 있고 여기서 나올 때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나오면은 진짜 거리가 너무 짧아요. 그래서 지게 되니까 불뱀을 좀 이쪽에 치우치게 지어줍니다.
근데 여기는 물속인데 어떻게 불이 나올까요?
어, 쟤네 뭐가 불을 뿜는 것 자체가 이상하죠, 뭐.
불이 저렇게 나오는 것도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멋있잖아요.
나 불뱀도 쓴 적 없다, 근데.
불뱀 근데 진짜 좋아요.
저는 불뱀 대신해서 그 에어 <laughs> 서펀트 걔네 썼는데요.
에어 서펀트도 좋지만 이 불뱀이 진짜 어, 범용적으로 쓰기 좋고요. 처음에 짓자마자, 처음에 딱 지으면, 창 다시 지어볼게요. 처음에 딱 지으면 짓자마자 공격력이 이만 팔천이나 돼요. 그 속도가 이가 되기 때문에 어, 나이트메어 같은 거 깰 때 불뱀 이터널을 일부러 데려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초반 방어가 그래서 굉장히 쉬워요.
어, 근데 저는 걔보다 더 좋은, 좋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그 개 이름 뭐지? 그 망치 들고 있는 토끼.
그 나이트메어 가면은 버스터 버니 하나로는 커버가 안 될 때가 많아요. 뭐 히어로 타워나 이런 데들은 안 돼요. 자, 다음에 여러분 글래디에이터 드래곤도 적당한 위치에 넣어주시고, 다 지었으면 우리 소라게도 지어볼까요? 이 소라게가 가성비로 정말 좋아요. 근데 요즘에 이상하게 구하기가 좀 어려워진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여러분 아시죠? 이거 서머 이벤트 중간까지 한 이십 정도까지 하면 바로 얻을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소라게까지 나오면 아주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저 소라게가 저렇게 공격하는 타워인 줄 몰랐어.
네, 이거 소라게는 생각보다 좋아요. 조류 날개보다 조금 못한 성능이어서 정말 초보자용으로는 아주 훌륭해요. 십 초에 하나씩 나오는데 삼십만이나 돼요.
오, 괜찮은데?
음, 그리고 다섯 마리는 지을 수 있고. 지구뱀도 지어줄게요. 아, 이제 벌써 다 지었네요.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 음, 아까 크라켄 얘기하셨잖아요. 보라색 크라켄은 이제 광역 타워로 나왔어요. 옛날 크라켄도 물론 아주 강한데 그 레이지 클로하고 골리앗하고 딱 사이의 성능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거죠. 골리앗도 성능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마인크래프트에 구리라는 광석이 있습니다.
네.
그게 그 광석이 실버가 없어가지고 제작자가 구리 던전을 만들었는데 이번에.
네.
근데 그거 봐 그냥 구리 도구나 그런 걸 <laughs> 만들었으면 더 잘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런 영상을 봤거든요. 구리가 도구로 나오면 더 좋았지 않을까. 거기에서 돌과 철의 사이 사이 밸런스로 하자는 의견이 나왔는데 그거랑 <laughs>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럼요. 언제나 사이가 많이 존재하는 게 게임에는 좋은 것 같아요. 사람이 누구나 가장 좋은 걸 가질 수는 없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내 기준에서 가장 좋은 거를 얻을 수는 있긴 해요.
맞아요. 그래서 내 기준에서 좋은 걸 얻으면 되겠죠.
내 기준에서 좋은 거, 귀여운 거.
여기 소라게 귀엽잖아요. 요 소라게.
귀엽고 세니까 쓸만한 것 같은데?
네, 이거 봐요. 완전 귀여워요.
쟤보다 버스터버니가 더 귀여운 것 같은데.
아, 버스터 버니 진짜 귀엽죠.
근데 원래 쟤가 보라색 낫을 들고 있었나?
아, 이게 지금 심해에 심해의 돌고래여가지고 애들이 다 보라색이에요. 보면은 여기 애들 다 보라색이죠.
제가 원래 초록색이었는데.
그러니까요.
근데 심연의 전기고래 파티 잠깐.
왜요? 뭐가 웃겨요? 어딨냐, 씨. 여기 있다.
뱀장어가.
심연의 전기 고래.
아니 근데 뱀장어인데 고래라고 써져 있는 게 웃기지 않나?
뱀장어인데? 웬 고래 고래라고 써있지? 그러니까요. 자동 번역기도 이렇게 번역 안 할 것 같은데.
이거는 사람이 일부러 했다고 해도 믿을 것 같은데.
아, 또 이쪽에서 나왔다. 여기서 이렇게 얘가 나오는데, 이 angler라는 이 아귀가 나오는데,
제 암컷이다. 커다란 거 보니까 암컷이다.
아, 그런가요?
아기는 커다란 게 암컷이고 쬐그만한 게 수컷이래요.
어, 못 깰 것 같은데?
어? 그러면 이제 그건 초보자 가이드가 아니잖아.
못 깰 것 같은데? <laughs>
아예 아까 전에 깼잖아, 아빠.
어, 아까 전에 깼는데?
실험할 때 깼는데? 소라게 이제 도망간다. 소라게 도망갔어, 방금. 어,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비밀이 여기 있었네요. 이제 깰 것 같죠? 자, 요거는 이 가장 강한이 포인트예요. 여기서 얘를 이렇게 타겟을 눌러서 첫 번째 말고 가장 강한으로 해주시면 요 보스만 때리면서 보스가 어, 네. 나머지는 저희 소라게가 잡는 걸로 가장 강한으로 불뱀을 해놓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러면 이걸로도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자, 이렇게 가장 강한 옵션을 활용하면 음, 아주 좋은 타워를 가지고 있지는 않더라도 여기서 충분히 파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깨려면 여러분 보셨죠? 서머 이벤트를 어느 정도 진행을 하셔서 소라게 타워까지 얻어주셔야 게임 패스 레벨 이십 정도까지 먼저 깨주시는 게 요 심연을 더 재밌게 즐기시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서머 이벤트를 먼저 꼭 깨보세요. 그리고 공격력 업그레이드 해주는 펫까지 장착하시면 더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열심히 지구 지켜보자고요.
배푸아빠와 친구들 함께 뛰어봐요 힘찬 모험 속으로.